자, 별로 하고 싶진 않았지만 반갑습니다. 얘기해봐야 저와 여러분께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굉장히 껄끄러운 주제지만 굉장히 오랜 장작거리로 지금 타고 있는 2차 미터기 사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2차 로아 미터기 사태에 대한 저의 어떤 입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1차 때 좀 설명이 좀 불충분했던 부분과 함께 좀 이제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일단 사건의 발단은 이렇습니다. 북미에서 미터기를 어떤 유저가 만들었어요. 모양을 보니까 뭐 파판이나 와우에서 봤던 미터기와 굉장히 흡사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반가웠어요. 보던 거네. 하하. 근데 이게 로아에 적용이 돼 있더라고. 실제로 굉장히 근접한 기록을 기록하고 있었다. 근데 이제 일단 북미 RPG에서 미터기에 대한 얘기를 일단 먼저 좀 해드리고 갈게요. 아마 이 얘기는 많이 안 할 거예요. 일단은 북미는 게임의 클라를 뜯어서 조립해보고 하는 게 되게 익숙해요. 실제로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뭐 애드온이라든지 미터기, 그 다음에 외부에 이제 그런 어떤 기록들을 남기는 서버나 이런 거에 넣어가지고 전투 기록을 남기는 로그 사이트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건 되게 익숙한 문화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뿐만 아니라 이제 로아 같은 경우 북미 출시했을 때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아바타 패키지나 뭐 이미지 까가지고 이미 이제 먼저 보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게 되게 익숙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사실 북미 친구들이 미터기 봤을 때 솔직히 말하면 북미 친구들은 별 생각 없었을 듯. 그냥 와우 그냥 이러고 말았을걸요 아마. 근데 이게 골 때리는 게 뭐냐면은 이 소식이 어디서 불타냐? 로아의 본고장 선발대 서버, 우리 한 서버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불타고 있습니다. 이게 불타는 측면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천천히 좀 정리를 해볼 건데, 일단 첫 번째는 그냥 미터기 자체에 대한 얘기를 한 번 더 하고 갈게요. 지난 영상에서 제가 이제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뭐 미터기가 뭐 범인 잡기 용도다, 뭐 이런 얘기만 좀 약간 부각이 많이 된 것 같은데, 제가 그 영상 서두에도 말을 해놨거든요. 일단 전제가 있습니다. 자, 미터기가 무조건 부정적인 기능만 있냐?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공대의 어떤 그 RDP, 그러니까 뭐 레이디 DPS 뭐 per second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공격대의 효율적인 기믹을 넘기기 위한 딜 연구를 한다던가 타이밍을 잡는다던가 아니면 최소한의 컷을 맞춘다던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연구를 하거나 아니면 개인 직업의 사이클 최적화 뭐 이런 것들을 위한 연구 충분히 하죠. 근데 저거를 실질적으로 연구해서 막 커뮤니티 글에 막 이제 해주시는 정말 몇몇 장인분들이나 고수분들 말고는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어요. 왜? 귀찮아요. 어렵고 이런 걸 떠나서 그냥 귀찮아. 굉장히 귀찮아요. 왜냐하면 로아는 그리고 이미 다 자기 손으로 다 때려봐야 되기 때문에 그런 막 선구적인 열정을 가지고 계신 좋은 유저분들이 활동하기가 되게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걸 가지고 여러 가지 측면으로 긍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도 너무너무나 많지만, 그러기에는 생각보다 게임을 즐겁게 즐기는 시간 외에도 많은 부분 여기에 이제 연구에 할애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고, 그리고 이거를 미터기 하나에만 국한해서 보기에는 굉장히 한계가 있다라는 부분을 일단 먼저 깔고 갈게요. 그래서 근데 이게 왜 이제 그게 되냐면, 일단 미터기가 가지고 있는 부분들은 약간 뭐랄까 표면만 이제 바라보게 하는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과정에 의해서 그런 미터기 순위를 달성했는지 보다는 그냥 딜의 총량, 그다음에 순위 이 정도만 보게 되어 있는, 일단 로아는 이게 문제가 뭐냐면 로아는 타 게임에 비해서 각 파티원들의 컨디션 이런 것들이 간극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카드 내실이라든지 각인의 어떤 퀄리티라든지 그다음에 보석의 유무, 그다음에 이제 뭐 이제 해당 파티의 시너지 이런 것들이 미터기에 반영됐을 때 굉장히 영향을 많이 주는 보조 장치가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미터기로 경쟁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제 의미 있는 순위 반영을 한다라기보다는 그냥 뭐랄까, 로아에서 미터기가 줄 수 있는 역할은 그냥 해당 컨텐츠를 소화했을 때 어떤 그냥 만족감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퍼포먼스의 결과값 뭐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은데, 이제 이런 걸로 만약에 유저분들이 그런 도구가 있었을 때의 어떤 반응을 보면 이게 신경이 안 쓰일 수가 없거든. 이게 보이니. 그래서 이게 굉장히 예민한 건데, 일단은 지금 이게 왜 또 불탔냐라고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제가 그랬죠. 일단 이게 지금 시발점이 북미란 말이에요. 그리고 아마존이란 말이에요. 봐, 이게 만약에 국내에서 이랬으면 우리 알잖아요. 광선이 형이 하지 말라는 건 하지 말래요 라는 말 때문에 여러분들 실제로 안 하시죠? 근데 이제 북미는 약간 껄끄러운 게 일단 저런 문화가 쟤네들한테 별로 어색하지 않은 데다가 일단 아마존이 껴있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좀 죄송해요. 정말 대기업 그건데 일단 아마존 하면은 가장 걱정되는 게 뭐예요? 운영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위에 있는 이런 어떤 문화 자체가 어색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제 여러 가지 레딧 발에도 이제 보는 어떤 답변들을 봤을 때 되게 아직까지는 미지근하고 그리 심각하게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왜 우리한테 문제냐? 자, 한 서버에서 그런 게 신경을 전혀 안 쓰면은 저희도 문제가 없는데 계속해서 그런 소식들이나 기능이 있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으면 결국 소식이 전해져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 이게 미터기 장작이 한 2주 이상 지금 가고 있는 이게 왜 그러겠어요? 계속 그거에 대한 떡밥들이 계속 식지 않고 계속 있단 말이에요. 야, 쟤네 이거 가지고 정지할까? 아니면 이제 암암리에 다 쓰고 있나? 그리고 심지어 이제 북미 서버 해보시면서 사용된 후기나 이제 이런 것들을 미리 이제 커뮤니티 올리시는 분들도 있고, 이러면서 이제 문제가 점점 이제 계속해서 이제 장작거리로 남아있는 것만 해도 사실 좀 껄끄러운 주제라는 거지. 그리고 이게 결국 나중에 북미 친구들이 우리 패치랑 비슷해지고 그 다음에 얘네도 DPS 중심의 세팅에 더 관심이 생기고 해서 연구가 되었을 때, 만약에 저 미터기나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그런 제재가 제대로 들어가지 않아서 저 친구들이 저걸 가지고 실전들이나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이제 연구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오면 북미의 어떤 관점이라든지 플레이 스타일이 아니라 걔네의 연구를 우리나라 감성과 관점으로 그걸 해석하고 여기서 때 인식이 재구성된다. 이러면 너무 먼 이야기를 확인하겠지만 이거는 이제 그 가능성의 차원을 본 거예요. 가능성의 차원, 큐브를 본 건데 변수는 이거예요. 아마존이 대처를 미지근하게 했을 경우. 그러니까 나는 사실 이게 걱정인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그러니까 지금부터 그냥 가서 미터기 쓴 애들 만들 바로 뺨을 후려쳤어야 되는데 지금 이미 아직도 별 소식이 안 들렸다는 거는 그렇게 크게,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여러 가지 뭐 이제 공식적인 뭐 오피셜한 발표라든지 안녕하세요 로스트아크입니다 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안 떠 있잖아. 그죠? 그럼 우린 계속 그걸 신경 쓸 수밖에 없단 말이야. 왜? 우리는 뭐예요? KRPG 게이머잖아. 여러분 지금 로아를 보시면 제가 9개월 전에 여러분들이 저한테 로아를 소개해줬을 때는 이랬어요. 우리 게임 조금 모자라도 애는 착해요. 소통하는 게임이고 유저의 목소리를 들어요. 스토리부터 연출까지 볼 게 많아요. 근데 지금의 로아? 글쎄요. 요즘 연구되고 있거나 여러 가지 하는 거 보면은 뭐 고점과 미터기, 수직 컨텐츠 이런 부분에 우리도 집중하고 있죠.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사람이 많이 해서 그래요. 사람이 많이 몰리는 게임은 위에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약간 제가 로아를 시작했을 때 가지고 있던 여러 가지 이제 둥글둥글한 부분들이 많은 유저들이 단시간에 몰려오면서 여러 가지 이제 달려가는 그런 활동을 1년간 쫙 하다 보니까 형성된 여러 가지 인식들. 그러니까 사실 지금의 로아는 사람들이 많이 하고 있긴 하지만 소신 발언을 하자면 다소 게임이 평범해졌어요. 최근에 어떤 이런 이슈나 이런 것들을 보면 굉장히 평범해졌다는 얘기는 뭐냐면 타 RPG에서 느낄 수 있었던 감수성이 굉장히 많이 느껴져요. 왜? 우리가 뭐에 주목하냐에 따라서. 그래서 이번 미터기가 나왔을 때도 굉장히 여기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뜨겁게 반응하고 이제 하는 그런 부분들. 그래서 또 다시 커뮤니티에서는 미터기가 필요하냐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의견이 많죠. 대체로는 이거예요. 야, 게임사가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마. 하지만 여기서 이제 또 비난하는 측은 미터기 나오면 다 지지치고 똥손들 접을 거라 안 돼. 뭐 이러면서 막 다 막 그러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되게 지금 되게 민감해요. 이 지금 주제에 대한 의견 자체나 이런 것. 근데 이게 사실 이 주제가 어떻게 보면은 되게 맛있는 주제긴 해. 그러니까 맵고 짠 주제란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미터기가 있었을 때 어떤 여러 가지 상황을 우리가 고려를 해봤을 때 미터기가 있다. 그러면 저는 솔직히 말하면 고정 공대는 좋아할 듯. 뭔가 맞춰서 플레이하거나 공대의 RDP를 최적화할 수 있는 환경이 있는 그런 공대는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직업에 애정이 있고 본인 직업에 대한 연구를 디테일하게 하고 싶고 그 다음에 실전 퍼포먼스도 고점으로 끌어올리고 싶은 하드 유저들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자, 근데 공팟? 공팟은 제가 지금 약간 다 지속 딜러거든요. 아마 전 몇 캐릭 정도는 이제 특화 캐릭으로 전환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이게 이겨먹으려서 그런 게 아니고 미터기가 있으면 신경이 쓰이거든. 그리고 이게 나쁜 의미가 아니라 궁금해. 얼마나 나올까. 그러니까 여러분 봐. 남들을 정치하는 건 나중 문제예요. 미터기가 있으면 여러분 일단 무조건 무서워하고 이런 걸 떠나서 막상 나오잖아. 그럼 궁금하다니까요. 얼마나 나오나? 그리고 이게 나중에 가다 보면 결국 미터기 상황이 우리의 인식에 이제 닿기 시작하는 순간, 지금도 사실 저 최근까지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드렸어요. 로아에 무력이 뭔 필요가 있냐 뭐 이런 찐무도 없는데 이러면서 이제 지금도 사실은 DPS 외에 다른 영역은 그렇게 크게 막 중점을 안 두시는 분들 지금도 있어요. 사실 미터기가 나와 있다. 그리고 그게 실시간으로 반영되는 거잖아. 여러분 실시간 반영되는 딜 미터기에서 내가 계속 밑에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거를 무시할 수 있는 사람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신경이 쓰여요. 그리고 역으로는 거기서 내가 계속 위에 있잖아요. 게임 재밌습니다. 근데 이게 실시간으로 반영이 되는 부분이 일단 전투 구조가 굉장히 좀 아찔한 건 이런 거죠. 파이널 판타지나 와우 이런 데서는 어느 정도 전투 구조가 딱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이제 스킬을 적중시키는 부분도 이제 사이클로 하는 게임이란 말이야. 근데 로아 같은 경우는 대체로 약간 서로 알잘딱 해야 되잖아요. 네임드 패턴이 뭐가 어떻게 올지 대충 모르니까 숙련도에 기반해서 그런 걸 알아서 넣어야 되는데, 이게 전투의 호흡이 다른 RPG나 레이드에 비해서 길지 않고 그렇게 막 엄청 어렵지 않고 딜이 모자라지 않기 때문에 그 순간순간 오는 그 미터기에 대한 여러 가지 그 반응들을 보면서 신경 쓰면서 하기에는 의외로 이게 피로도가 높다라기보다는 좀 뭐랄까 좀 거슬린다고 해야 되나? 이게 당장 여기서 깨버리면은 내가 지금 사이클을 지금 몇 번 돌릴 시간이 지금 많이 안 남아있는데 네임드 체력을 보니까 내가 지금 여기서 미터기 위로 올라올 만한 건덕지가 안 보여. 예를 들면 그럼 그런 게 되게 신경 쓰여요. 미터기가 있는 게임들은 대체로 그렇거든. 실제로 이제 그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게임은 그렇단 말이에요. 이게 내가 지금 센 스킬을 30초 뒤에 쓸 수 있는데 네임드 피를 보니까 한 20몇 초 안에 죽을 것 같아. 그러면 센 스킬을 못 쓰고 끝내면 내 딜은 어떻게 되겠어요? 약간 뭐 그런 거지. 근데 이제 로아는 이게 실시간 반영되는 건데 랜덤이라서, 그리고 거의 다 약간 논타겟이잖아. 야, 이거 각성기 하나만 안 맞아도 손 놓고 싶을 것 같아. 여러분 지금 기공사분들 원기옥 안 맞으면 아씨 이러지만 여러분 미터기 있는데 원기옥 안 맞아봐요. 돌아버릴걸? 그러니까 느낌이 아예 달라요. 여러분 저야말로 지금 불붕이들 미공폭 빗나갈 때 아우씨 저 라우리엘 막 이러면서 막 욕하는데 만약에 미터기 있는 상황에서 서포분들이 용맹도 돌려주고 뭐 하는 상황에 미공폭 안 맞아봐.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스트레스가 돼. 로아의 미터기가 있으면은 일단 공팟 기준에서는 몇몇 사람들을 제외하고 스트레스가 될 거고, 스트레스 안 받으시는 분들은 팩트로 말하면 스펙이 이미 좋은 분들 중에서 기본 딜만 해도 제 생각에는 미터기 상위권 됩니다. 왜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상대적으로 스펙이 굉장히 다양하단 말이에요. 똑같은 숙련팟에 모이고 똑같은 숙제팟에 모여도 딱 보면은 달라요. 근데 그 사람들은 별로 부담이 없지. 예를 들면. 근데 그런 게 있어. 이렇게 뭔가 과금 요소가 있고 강화 요소가 있는 게임에서 미터기가 있을 때 이제 하나 문제가 뭐냐면, 야 나는 열심히 내실도 하고 돈도 쓰고 했는데 기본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카드도 못 맞추고 심멸도 못 샀어. 근데 쟤는 맞을 거 다 맞으면서 막 패턴도 막 이상하게 막 대처하는데 막 템빨로 나보다 딜이 높아. 여러분 이런 거에 스트레스 받는 분 없을 것 같죠? 이런 것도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래서 지금도 보면 이제 긍정적인 거를 많이 생각해 보려고 하기는 하는데, 로아는 제 개인적인 의견에서는 나와봐야 시끄럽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니 그건 됐고 그냥 제 스킬 딜 비중 알고 싶어요. 이런 거 있잖아. 근데 봐. 결국 저게 있으려면 이제 우리가 사용하는 트리시온의 미터기나 이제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결국 정보나 이런 것들을 틀어서 이제 몇 가지를 만들어 달라고 이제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 여러분 지금도 수많은 각인 중에 쓸 게 없어서 우리는 원한을 무조건 달고 가야 되고 이런 상황인데, 여러분의 스킬 딜 비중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도구가 만약에 추가가 된다. 여러분 다른 다양한 각인을 예를 들어서 뭐 생존이나 util이나 이런 부분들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각인들 사용할 어떤 여지 이런 것들 저는 점점 줄어들 거라고 봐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끼고 있는, 저는 하나의 피명기를 더 갖기 위해서 포격 강화를 하나 달아놨어. 신치 블래스터에. 근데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주력기들의 어떤 딜 지분을 좀 더 올려줄 수 있는 딜 각인 하나 더 달아놓으면 훨씬 더 좋겠죠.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딜 미터기는 해당 전투에 내가 딜을 얼마나 할 수 있냐에 대한 정보를 볼 수 있는 도구잖아. 결국 그래서 우리가 정보가 늘어나면 뭐가 생기는 줄 아세요? 결국 정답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는 사실 지금도 다양한 세팅에 굉장히 부정적인 반응들이 없지 않은데 명확해지는 세팅의 방향성이나 이제 딜에 대한 어떤 정답들이 나오는 상황에서 생존과 util에 신경을 쓰는 어떤 각인을 사용하는 유저들을 반갑게 맞이할 수 있을까? 저는 모르겠어요. 정읍을 단 특화 캐릭터들 어떻게 생각할지. 뭐 지금이야 우리가 미터기도 없고 정읍 없이 맨날 뭐 맞으면서 돌아다니는 딜러들이 많아서 하겠지만 모두가 미터기를 신경을 쓰면서 예를 들어서 그런 딜에 대한 부분들의 어떤 인식이나 어떤 관심의 치중이 점점 높아진다라고 했을 때 그때도 과연 그런 얘기를 똑같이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어떤 부분들도 고려를 해봐야 돼요. 근데 제가 아까 한 얘기 중에 이런 게 있을 거예요. KRPG라고 했잖아요. 근데 우리가 여기에 왜 관심을 갖냐면 우리는 사실 이 맛에 더 익숙해요. 지금까지 RPG들에서 사람들이 주목받고 각광받았던 요소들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지금 우욱우욱 이러는데 그럴 게 아니라 우리는 이런 RPG를 한국 게임사들이랑 이끌어온 사람들이에요. 지금 우리가 말하는 게임사들의 여러가지 노골적인 BM들이나 이런 것들 사실 그게 맛있거든요. 그런 과금이라든지 극단적인 투자를 통해서 가져오는 payback들, 숫자가 몇천 뜨다가 몇 억씩 떠봐요. 그거 못 끊어 결국은. 그래서 이번 미터기라든지 최근에 고점이라든지 직업의 인식들을 말할 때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얘기가 막 쏟아져 나올 때 제가 느꼈던 부분들, 사실 우리는 로아가 특별하게 바라긴 하지만 여전히 우리는 최근에 있었던 여러가지 수직적인 어떤 맛 이런 것들을 우리는 더 원하는 걸지도 몰라요. 나는 이번 2차 미터기 사태를 보면서 이거를 더 많이 느꼈어요, 사실. 예를 들어서 뭐 사실 스토리만 해도 처음에 연출 있었던 뭐 일주일 동안에 그런 거 말고는 여전히 지금도 막 뭐 라우리엘만 생각하면 막 가슴이 뭉클해지고 뭐 그러시는 분들 이미 없어요. 왜? 라우리엘이 카양겔에서 나한테 개 억까리 시작해가지고 그 감동이 다 사라졌거든. 사실 유저들한테 가장 좋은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요소는 여전히 이런 것 같기는 해. 그러니까 사실 이런 것과 전면전을 하기 위해서 진짜 허술한 컨텐츠여도 일단 내놓으려고 하는 일단 로스트아크 개발진의 어떤 여러 가지 방향성은 있지만 사람이 몰리면 몰릴수록 결국 이거를 원하고 있다는 거는 명백히 이번에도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언제까지 스마게가 이걸 가지고 싸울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여기에 집중해 봐야 될 것 같기는 해요. 아직까지 우리는 로아의 직업을 고르라고 할 때 여전히 그래요. 손맛에 맞는 거, 재밌는 거 하셔라. 아직까지는 이게 가능합니다. 왜냐면 각 직업이 하는 역할이 다르기 때문에. 그러나 계속해서 우리가 이제 이런 부분에 집중하고 주목하고 관심 가지고 이런 부분에서만 연구가 지속되고 그다음에 정답을 내려고 하고 하는 과정들이 만약에 많아진다면 글쎄요, 나중에는 이런 직업은 하지 마세요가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걔는 파티 못 가요. 걔는 딜이 안 나와요. 그치, 그런 거지. 그래서 이것도 근데 타 RPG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봐왔던 거죠. 소위 귀족 직업이라든지 국밥 직업들. 줄 세우기가 계속해서 여러 가지 도구를 통해서 되게 된다면 인식이 지금보다 좀 더 겹겹이 더 많이 형성이 되겠죠. 근데 그래서 지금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게 이제 MVP 개선인데, 그러니까 이것도 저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팩트로 말하면 몇몇 서포분들 제외하고는 그냥 각자 딜을 얼마나 많이 넣었냐에 대한 관심사가 1등이라고 생각해요.
왜? 아니 서폿이나 힐이나 무력한 사람들 때문에 내가 강초인지 잔열인지 투사인지 모르니까 불편한 거야. 이번 열심히 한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사실은 정보 표기에 있어서 약간 애매한 부분이기는 하죠. 근데 봐. 근데 저는 이게 좀 약간 이해가 안 됐던 게 뭐냐면 결국 MVP잖아? 난 이렇게 생각했어요. 와, 이 사람이 이번 try 때 가장 고생 많이 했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물론 이제 그 아부 육관문의 그 이제 찬미 패턴 때 그거 무력했을 때 70% 뜨는 건 약간 좀 이상하긴 한데, 예를 들어서 서폿이 떴을 때 힐을 많이 했거나 뭐 디트나 이제 워로드 이런 사람들이 진섬 같은 거나 이런 걸로 해가지고 무력을 잘했거나 그러면은 박수를 치면 되는데, 다른 사람들은 그 사람이 MVP를 뜨면은 옆에 떠있는 잔열을 본단 말이야. 그걸 보고 좋아해. 와, 잔열 막. 와, MVP 이렇게 축하하는 건 많이 못 봤어 사실. MVP가 떠도 뭐만 보냐? 와, 몇 프로 잔열. 그러니까 사실 MVP 창 개선이 아니죠, 어떻게 생각하면. 그러니까 순위표예요 사실. 그 전까지 무력이 안 되고 뭐가 안 돼서 계속 터져서 try 했지만 마지막에 가서는 와, 잔열 몇 프로, 이 사람이 캐리했네, 대단합니다. 근데 이게 그리 생소한 장면은 아니죠. 지금까지 우리가 봐왔던 KRPG 유저들의 아주 자연스러운 모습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뭐 RPG까지 갈 필요도 없어요. 롤의 KDA, 오버워치의 딜량 이런 거예요. 그리고 아직까지 이게 딜미터기에 만약에 이제 그 수긍이 돼 있어서 그렇지 여러 가지 측면에서도 뭐 사실 그러니까 지금 나와 있는 미터기는 문제는 딜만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게임에서 딜 미터기가 있는 게임들은 미터기를 정말 다양하게 많이 써요. 예를 들어서 아브렐슈드 이관문에서 기사가 나왔을 때 누가 가장 빨리 많이 딜을 해서 공략에 도움을 많이 줬냐, 특정 무력 기믹이 나왔을 때 빠르게 많이 무력을 넣었냐, 이런 거죠. 사람이 많이 몰리는 곳에 누가 제일 잘하냐, 누가 제일 강하냐, 누가 1등이냐를 생각하는 게 그게 나쁜 생각은 아닙니다. 궁금하죠. 그리고 그 사람들의 노력과 연구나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리스펙해주고 존중해줄만 해요. 근데 그러나 그 모두가 1등이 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형성되는 여러 가지 따라가는 사람들의 인식이 되게 RPG에서는 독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상황에서 이런 수직적 성향의 게임 장르와 이제 유저분들의 관심과 전면전을 하려는 스마게의 어떤 방향성이 있었죠. 이런 거 있잖아요. 올 한 해는 스토리 풀악셀입니다. 수평적 컨텐츠 해야 합니다. 군단장 이렇게 나올 수 없습니다. 지금 이럴 수 있는 거는 저는 이렇게 말할 무모하다. 제가 말씀드렸죠. 그냥 시원하게 3개월마다 수직 컨텐츠 쭉쭉 해서 그냥 3, 4년 서비스하고 그냥 고래 유저들 잡고 그냥 방치해도 어느 정도 손익분기점 지났으니까 그냥 쭉 수익 나올 때까지 하다가 적절히 로스트아크 모바일로 그냥 대충 전환해도 된다고 생각한다니까. 이렇게 안 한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해서 튀면 돼. 그래도 저런 이제 무모한 짓을 할 수 있는 게 다행이지만 얼마나 서로 버틸지. 서로 버틴다는 얘기는 유저들도 계속 수평 컨텐츠에 집중하고, 물론 이제 이번에 뭐 카양겔이 잘 나오긴 했지만 여러 가지 컨텐츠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 우리도 지치거든. 근데 <laughs> 다행이야. 그래도 어쨌든 로아는 유저가 <laughs> 지치건 말건 본인들이 해오던 어떤 그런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그냥 일단 욕을 먹건 말건 그냥 이제 그 하는 사람들 지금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 그래서 이게 로아는 그래서 약간 역으로 약간 꼬우면 접어야 되는, 그러니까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보통은 따라가다가 꼬아서 접는데 이거는 앞서가다가 꼬아서 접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이거 되게 이상해 게임이. 그리고 심지어 나오는 가지무침들도 그렇게 막 엄청 매력적으로 잘 만드는 것도 아니야. 그래서 전 할 말을 하잖아요. 그죠 여러분? 가지무침이 맛있냐? 아니야. 가지는 가지야. 그리고 가지무침도 진짜 잘하는 가지무침집에서 나오면 맛있거든요. 근데 좀 그렇잖아. 근데 어쨌든 해보려고 하는 거죠. 왜? 엽기 떡볶이 단품으로만 밀고 나가기에는 너무 한계가 명확한 거야. 왜? 그러면 뭐예요 결국? 엽떡 좋아하는, 매운 것만 좋아하는 사람들로만 장사해야 되잖아. 그런 거야. 그래서 이제 미터기로 시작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왜 미터기에서 여기까지 확장이 됐냐라고 한다면 이번 미터기 사태는 되게 복합적인 게 물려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심지어 북미 아마존의 어떤 명확한 대처가 많이 중요하다라는 느낌이 들 만큼 굉장히 여러 가지가 물려있어요. 이번 미터기는. 예전에 미터기 나왔을 때 그냥 한번 그냥 이슈화 돼가지고 한번 확 타고 사라졌지만 최근에 여러 가지 이 수직적 컨텐츠가 안 나오면서 수직에 목말랐던 유저들이 연구했던 여러 가지 것들, 거기서 형성되고 있던 여러 가지 인식적인 많은 요소들이 최근에 많이 맞물려 있었기 때문에 미터기가 거의 같이 물린 거란 말이에요. 이게 단순히 최근에 나온 미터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로스트아크가 작년 한 해 동안 과열된 상태로 많이 달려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열기를 식히는 과정에서 방치해서 식힌 것도 있고요. 실제로 수직 컨텐츠가 늦게 나오고, 그 다음에 눈을 돌리려고 하다가 오히려 반감을 샀던 컨텐츠도 있죠. 수평적 컨텐츠. 그리고 다른 성향의 게이머들의 어떤 그 뭐랄까 플레이 경험들이 이제 역수입되면서 오는 여러 가지 이제 소식들이 또 있단 말이에요. 북미 같은 경우. 그러니까 이게 지금 상당히 어지럽게 지금 게임의 어떤 인식 맞물려 있어요. 근데 여기서 또 다시 여전히 우리는 스토리 프락스를 밟아야 되고 2차 밸런스 패치가 들어가야 하고 MVP 창 개선도 이루어져야 되고 편의성 개선도 이루어져야 되고 업데이트도 해야 되고 로아온도 뭐 기대하고 있고 뭐 이런 게 많잖아. 그러니까 이런 게 걱정이에요. 나는 이렇게 여유 없는 게임은 처음 봐요. 뭐 수직 컨텐츠가 안 나와서 망정이지 수직 컨텐츠 안 나오는 동안 쉰 거 아니잖아. 근데 쉬지 않아도 욕을 먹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여전히 아직까지도 이게 너무나 걱정입니다. 나중에 퍼질까봐. 개인적으로 저는 결론을 좀 내려보자면 오늘 주제가 미터기니까 저는 미터기는 아직은 별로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레이드의 구조나 전투 방식, 캐릭별 어떤 뭐 세팅의 정돈 이런 것들이 된다면 뭐 재밌게 참고할 수는 있겠지만 결국은 게임의 어떤 고도화, 전문성이 올라가는 현상이 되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게 꼭 정치 도구가 아니라 이런 게 있으면 자연스럽게 올라가요. 게임의 수준이. 미터기가 나오거나 이런 어떤 도구가 늘어나면은 결국 우리가 정답을 찾기 위한 여러 가지 연구들이나 이런 것들을 또 따라가기 때문에 고도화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는 결국 사실 로아가 하려고 하는 게임의 방향성과는 좀 거리가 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마 장기적으로도 이런 식의 컨텐츠만 나오지 않을까. 딜 부족 때문에 고생하지 않으면서 그냥 직업마다의 역할을 충실히 실행하면 클리어할 수 있는 수준의 어떤 컨텐츠로 나오면서 여러 부가적인 요소들이 이제 붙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특히나 이렇게 뭐 강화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랜덤성 기반으로 가는 게임에서 더군다나 그리고 이런 논타겟 컨텐츠, 효과가 있는 레이드, 랜덤성 기반의 어떤 레이드에서 피해 주지 않으려고 약간 오버 강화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분들은 더 힘드실 거예요. 만약에 그런 거까지 나온다 그러면 일단 미터기 필요 없고, MVP 창 개선이 정말 우리가 MVP에 집중할 수 있는 정말 멋진 이 도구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결국 우리는 거기서 딜 순위를 보고 싶어 하겠지만, 와, 얘가 이래서 MVP구나, 아, 얘가 이런 딜을 넣으면서 이런 활동까지 했구나 라는 게 잘 됐으면 좋겠다, 그런 게 있습니다. 생각보다 오래 불이 꺼지지 않고 있는 그 2차 미터기 사태에는 이런 부분들로 잘 문제가 확장돼서 우리가 좀 잘 봤으면 좋겠고, 아마존 잘해라 진짜. 생각보다 로아는 좀 미터기가 맵다. 걔네가 걱정인 건 그냥 서구권이고 저런 문화가 특별한 문화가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처럼 막 클라를 뜯어 막 이런 게 아니에요. 걔네는 그냥 클라 뜯을 수 있는 뜯는 애들이에요. 아니기 때문에 그냥 미지근할까봐. 저도 뭐 나름의 어떤 걱정과 뭐 이런 것들도 있고, 그다음에 최근까지 계속 수직적 컨텐츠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이 축적이 돼 있는, 쌓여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에 더 많이 그렇게 좀 민감했던 것 같고, 저도 사실 이런 주제를 다루는 게 뭐 제가 뭐라고 다루겠습니까? 네, 여러분들이 좀 같이 이렇게 이슈화 될 만한 부분들은 얘기를 하기를 또 이제 원하시는 것 같아서, 저도 제가 영상 서두에 말했지만 저한테도 크게 막 지금 이게 막 되게 반가운 주제는 아닙니다. 아니면 차라리 시원하게 레카로 해가지고 로아 미터기 과연 필요한가 이래서 막 매우게 막 하면 좋은데 이제 그런 건 아니니까 최대한 이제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좀 종합적으로 좀 바라볼 수 있도록 많이 이제 공부하고 노력할 테니까, 조금 부족한 설명이 있더라도 여러분들의 어떤 경험이라든지 견해를 좀 잘 또 적어주시면은 다음 영상이나 이런 거 만들 때 잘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일단 미터기에 관한 이야기는 영상으로는 여기서 줄이고요. 또 방송 통해서 이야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